아, 언니, 희진 언니 긴머리 셀카 좀 올려주세요. 유튜브 올 때까지. 언니, 이거 몰라? 다들? 언니가 스스로 셀카 찍으면 안 돼요. 그거 다들 몰랐어요, 요즘에. <laughs> 우리가 다 찍어준단 말이야. <laughs> 지금 인스타에 올라오는 사진들은 언니가, 언니가 셀카를 찍어서 올리는 거 우리가 다 저지를 하고 있단 말이야, 지금.
똥손! 똥손!
이거 모르나? 이제 이건 이제 알 때도 됐어요. 이제 아니에요. 희진 언니 셀카 줘요. 제발 언니. 아, 그렇게 날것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. <laughs> 왜 어머님이 사진 찍는 것처럼 얼굴 왜 정면으로 박제하는 거 있잖아. 어, 어, 이렇게, 이렇게 들고, 이렇게 들고, 이렇게.
정면으로. 음.
음. 아, 뭐 찍어도 잘 찍어도 귀여워요. 어, 그래, 뭐든 해도 다 귀엽대. 하지 마, 그런 거. 이런 거 하지 마. 아니야. 아, 어, 이거 좀 괜찮다. 아니, 아니, 어, 선을 좀 보자. 어, 나중에 찍어줄게요. 어. 하지 마, 그런 거. 아, 하지 마. 아직 보정 안 했잖아. <laughs>